고요한 산사 늦가을 오후의 햇살이 마루에 길게 드리워져 있었다. 나는 마루에 앉아 깊은 한숨을 쉬고 있었다. 차분한 표정의 스님이 조용히 차를 따르고 계셨다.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다가 울컥했다. 지금까지 정말 죽어라 일만 했다. 아프면 약 먹고 일했고 쉬는 날이면 다음 주 일을 준비하느라 쉰 적이 없었다. 그래야만 남들처럼 돈도 모으고 기반도 다지고 가정을 꾸릴 수 있을 거라고 굳게 믿었다. 그런데 정신 차려보니 재산은커녕 저축도 얼마 없고 결혼은 고사하고 혼자 늙어가는 미래만 또렷하게 떠올랐다. 도대체 나는 뭘 잘못한 걸까? 그렇게 답답한 마음에 무작정 산으로 향했다. 서울 근교의 작은 산사 나무들이 바람에 흔들리고 풍경 소리가 바람결에 섞여 들리는 그곳에서 한 노스님과 눈이 마주쳤다. 왜 왔는가? 스님께서 조용히 물으셨다. 나는 꾸벅 절하며 방금 전까지 머릿속을 떠나지 않던 생각들을 조심스럽게 꺼냈다. 스님, 저는 정말 열심히 일했는데 재물이 모이지 않아요. 결혼도 못했고 이제는 나이만 먹고 너무 허망합니다. 예전부터 돈을 벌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지금은 그냥 혼자 늙을까봐 겁이 나요. 스님은 한참을 듣더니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허허, 자네의 마음속 시름이 여기까지 느껴지는구려. 하지만 자네만 그런 고민을 안고 사는 것은 아닐세. 이 세상 많은 이들이 자네와 같은 의문을 품고 삶의 의미를 찾고 있지. 자네가 스스로에게 던진 질문, 이렇게 살아도 되는가 하는 그 물음 자체가 실은 아주 귀한 시작점이라네. 그 물음 속에 이미 답을 찾으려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으니 말이네. 나는 스님의 말씀에 놀란 듯 되물었다. 스님, 어떻게 아셨습니까? 저는 평생 돈 돈하며 재물을 쫓아왔지만 실제로는 행복을 쫓고 있었다는 것을요. 그런데 그 행복은 돈이라는 허상 뒤에 숨어 있었고 저는 그 허상을 쫓느라 정작 진정한 행복의 본질을 놓치고 있었다는 것을요. 마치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듯한 충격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재물이 모이지 않고 삶의 기반을 다질 수 없었던 근본적인 이유가 아니었을까 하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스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다. 그래, 바로 그것이라네. 자네의 그 깨달음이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나눌 이야기의 실마리이니라. 자네는 돈이 없으면 행복하지 않다는 강렬한 메시지를 어린 시절 무의식에 새겼다고 했지. 그때부터 돈 행복이라는 공식이 자네의 삶을 지배하게 된 것일세. 이는 비단 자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네. 많은 이들이 이 보이지 않는 족쇄에 묶여 살아가지. 재물이 모이지 않는 심리적 그림자 돈과 행복의 왜곡된 공식. 스님께서는 말씀을 이어가셨다. 자네처럼 많은 이들이 재물이 모이지 않는 이유를 바깥에서만 찾곤 한다네. 경제 상황이나 능력 부족 혹은 운이 없다고 말이지. 하지만 인간의 마음을 연구하는 서양의 심리학자들은 우리의 무의식적인 신념과 어린 시절의 경험이 재물 축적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한다네. 자네의 경험은 심리학에서 말하는 스키마 혹은 핵심 신념의 형성 과정과 정확히 일치하네. 스키마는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반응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 정신적인 틀이나 패턴을 의미하지. 어린 시절의 경험은 특히 강력한 스키마를 형성하게 마련일세. 자네에게 돈이 없으면 불행하다는 경험은 돈 행복이라는 강력한 스키마로 굳어진 것이지. 스님은 차를 한 모금 마시며 설명하셨다. 미국의 저명한 심리학자 엘버트 앨리스는 비합리적인 신념이 우리의 감정과 행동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했네. 돈이 없으면 행복할 수 없다는 신념은 그 자체로 비합리적일 수 있지 않겠는가? 돈은 행복을 위한 하나의 수단일 뿐 행복 그 자체가 아니니 말일세. 하지만 이런 비합리적인 신념은 무의식적으로 우리 행동을 지배하며 돈을 벌고 모으는 과정에서 역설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네. 예를 들어 돈을 벌고 모으는 과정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불안하게 느껴지는 것이라네. 무의식적으로 돈을 행복과 동일시했기 때문에 돈을 얻지 못하면 곧 행복을 잃는다는 절박함에 사로잡혀 버리는 걸세. 이런 과도한 압박감은 오히려 합리적인 재정 관리나 투자 결정을 방해하고 끊임없이 더 많은 돈에 대한 갈증을 유발하여 결코 만족하지 못하게 만들지. 결국 돈은 행복의 수단이 아니라 행복을 가로막는 장애물로 변질되는 셈이라네. 또한 내적 가치와 외적 가치의 충돌도 큰 영향을 미치네. 우리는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부유한 삶을 추구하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받지.
돈을 많이 버는 것이 곧 성공의 척도처럼 여겨지기도 하고 말이야. 하지만 우리 내면에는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들, 예를 들어 사랑, 관계, 자유, 창의성, 자기 성장 등이 존재한다네. 만약 자네의 무의식적인 돈이 곧 행복 공식이 실제 자네의 내면 가치인 진정한 행복을 가로막는다면 돈을 모으는 과정은 오히려 스트레스와 불행을 유발할 수 있어. 심리학에서 말하는 인지 부조화가 발생하는 것이지. 자네가 쫓는 것이 돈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행복을 쫓고 있었다는 깨달음은 이런 인지 부조화를 해소하는 과정이라 볼 수 있네. 자네의 무의식이 진정한 행복을 향해 몸부림치고 있었던 것이지. 스님은 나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셨다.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재물이 모이지 않는 역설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네. 무의식적으로 돈을 벌어들이는 행위 자체가 내면의 가치와 충돌하기 때문에 돈을 벌거나 모으는 일에서 진정한 기쁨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소비를 통해 순간적인 만족감을 추구하게 될 수도 있지. 이는 돈을 모으는 것보다 돈을 쓰는 것에서 더 큰 행복을 느끼도록 무의식이 작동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어. 재물이 모이지 않는 또 다른 이유는 통제의 환상과 관련이 있네. 돈은 우리에게 통제력을 부여하는 것처럼 느껴지지. 돈이 많으면 더 많은 선택권을 가지고 삶의 불확실성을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한다네. 어린 시절 돈이 없어 겪었던 무력감은 성인이 되어서도 돈으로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강박으로 이어질 수 있지. 하지만 현실적으로 돈으로 모든 것을 통제할 수는 없다네. 건강, 사랑, 인간관계, 시간 같은 소중한 가치들은 돈으로 살 수 없거나 돈으로 온전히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지. 이런 통제의 환상에 사로잡히면 돈을 벌고 모으는 과정이 끝나지 않는 불안의 연속이 된다네. 아무리 모아도 충분하다는 감정을 느끼지 못하고 늘 더 많은 돈을 갈구하게 되는 것이지. 이는 결국 재물을 모으는 진정한 목적을 흐리게 하고 끝없는 채찍질 속에서 자신을 소진하게 만든다네. 동서양 철학의 시선, 돈과 삶의 본질. 스님께서는 나의 질문에 답하듯 동서양의 지혜를 풀어내기 시작하셨다. 재물에 대한 우리의 관점은 비단 심리학적 문제에만 국한되지 않네. 동서양의 오랜 철학자들과 현자들은 돈과 삶의 본질에 대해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했지. 서양 철학의 관점에서 보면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을 인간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보았네.
그리고 돈이나 재물은 행복을 위한 수단일 뿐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 없다고 강조했지. 만약 돈을 목적으로 삼는다면 우리는 결코 진정한 행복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이네. 자네 역시 돈행복이라는 공식을 세우면서 돈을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둔 것이었네. 이 관점에서 보면 재물이 모이지 않는 것은 오히려 돈에 대한 왜곡된 집착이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지. 스토아 학파의 철학자들은 내면의 평온과 덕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겼네. 그들은 외부적인 것, 즉 재물이나 명예 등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이기에 그러한 것에 매달려 마음을 어지럽히지 말라고 조언했어. 대신 자신의 내면을 다스리고 이성을 통해 감정을 제어하며 오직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덕스러운 삶에 집중해야 한다고 보았지. 자네가 돈 때문에 괴로워했던 것은 자네 통제 밖에 있는 재물이라는 외적인 것에 지나치게 의존했기 때문일 수도 있네. 스님은 고개를 돌려 창밖의 풍경을 보셨다. 동양의 지혜 역시 이 내면의 흐름을 중요하게 여겼네. 동양 철학, 특히 도교에서는 소유의 개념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지. 노자는 도덕경에서 지족자부라고 했어. 이는 족함을 아는 자가 부자이다라는 뜻일세. 재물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는 마음 자체가 진정한 부유함이라는 가르침이지. 자네가 아무리 많은 재물을 모아도 끝없이 더 많은 것을 갈구한다면 자네는 영원히 가난한 상태에 머무르게 될 것이네. 자네가 재물을 모으지 못했던 것은 어쩌면 자네가 가진 것에 만족할 줄 모르고 늘 부족하다는 결핍감에 시달렸기 때문일 수도 있네. 유교는 재물보다는 인의예지라는 도덕적 가치와 공동체적 삶을 중요시했지. 맹자는 재물이 쌓여도 만족하지 못하면 그 쌓인 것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다고 했어. 돈을 모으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한 과도한 욕심이 사람의 마음을 병들게 하고 결국에는 재물마저 잃게 할 수 있다는 경고인 셈일세. 자네가 재물을 모으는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내면의 갈등과 소진을 겪었는지를 돌아보면 이 가르침이 더욱 와닿을 걸세. 종교적 관점 내려놓음과 진정한 풍요. 스님께서는 이제 종교적인 관점에서 재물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설명하셨다. 주요 종교들 역시 재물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삶의 목적에 대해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한다네. 불교는 모든 고통의 근원을 집착에서 찾지. 돈에 대한 집착, 행복에 대한 집착, 성공에 대한 집착이 결국 우리를 끊임없는 번뇌에 빠뜨린다는 것이네.
아무리 열심히 돈을 벌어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은 결국 돈에 대한 집착이 만들어낸 고통일 수 있어. 자네는 돈행복이라는 공식에 집착함으로써 돈을 벌지 못하는 상황뿐만 아니라 돈을 버는 과정 자체에서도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모순에 빠졌던 것이지. 불교에서는 내려놓음과 무소유의 정신을 강조한다네. 이는 모든 것을 버리라는 극단적인 의미가 아니라 외적인 것에 대한 과도한 집착을 내려놓고 내면의 평화와 자유를 추구하라는 가르침일세. 재물이 모이지 않는다고 해서 자네가 불행한 것은 아니네. 오히려 재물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새로운 관점으로 삶을 바라보고 진정한 풍요로움을 발견할 수 있지. 그때 비로소 돈을 버는 과정 자체가 고통이 아닌 즐거움으로 변모할 수도 있다네. 기독교는 재물 자체를 악하다고 보지는 않는다네. 오히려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진다고 가르치지. 탐심과 탐욕은 경계하지만 재물을 올바르게 관리하고 나누는 청지기 정신을 강조하네. 즉, 돈은 자네가 전적으로 소유한 것이 아니라 잠시 맡아서 잘 관리하고 이웃을 위해 사용하는 수단이라는 것이지. 스님은 나의 눈을 응시하며 말씀하셨다. 자네의 경우 돈행복이라는 개인적인 욕망을 위해 돈을 쫓았기 때문에 이러한 청지기 정신과는 거리가 멀었을 걸세. 돈을 모으는 행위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렸고 그 과정에서 타인을 돌아보거나 나누는 삶과는 멀어졌지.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재물이 모이지 않는 것은 어쩌면 돈에 대한 자네의 태도, 즉 돈을 소유하려는 탐심이 더 큰 문제였을 수도 있네. 진정한 부유함은 재물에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목적과 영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데 있다는 가르침은 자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시할 걸세. 가슴 뛰는 삶으로의 전환, 돈과 행복의 새로운 방정식. 스님께서는 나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며 말씀하셨다. 결국 자네가 재물을 모으지 못했던 이유는 단순히 열심히 일하지 않아서가 아니었네. 자네의 노력을 가로막았던 것은 무의식 속에 깊이 뿌리내린 돈행복이라는 비합리적인 공식과 그로 인해 발생한 심리적 역설이었지. 행복을 쫓으려 돈을 쫓았지만 그 집착이 오히려 행복과 재물 모두를 멀어지게 만들었던 것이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스님의 말씀이 가슴 깊이 파고들었다. 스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다. 이제 자네는 이 사실을 깨달았네. 돈이 없으면 불행하다는 어린 시절의 경험은 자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지만 그 상처를 직면하고 이해했을 때 비로소 치유의 길이 열린 것이라네. 이제는 돈과 행복의 방정식을 새롭게 써야 할 때이지. 내가 자네에게 말해주고 싶은 첫 번째 공식은 이것일세. 돈은 행복의 수단일 뿐 목적이 아니다. 돈은 삶을 풍요롭게 하고 자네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게 돕는 강력한 도구임은 분명하다네. 하지만 돈 자체가 자네의 가치를 결정하거나 자네의 행복을 보장해 줄 수는 없어. 행복은 내면에서 발견하는 것이며 그것은 돈의 많고 적음과 상관없이 존재한다는 것을 명심하게. 두 번째 공식은 이것일세. 진정한 행복은 내면의 가치와 조화로운 삶에서 온다. 자네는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은가? 무엇을 할 때 자네의 가슴이 진정으로 뛰는가? 이 질문에 답하고 그 답을 따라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길이라네. 때로는 돈을 많이 벌지 못하더라도 자네가 사랑하는 일을 하고 소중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데 기여할 때 느끼는 충만함은 그 어떤 재물로도 살 수 없지. 세 번째 공식은 바로 이것일세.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현재를 살아라. 과거의 결핍 경험이 자네를 돈의 노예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용서하는 것이 중요하네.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에 갇히기보다 현재 이 순간에 집중하며 자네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는 것이 필요하지. 에크하르트 톨레가 강조했듯이 현재를 온전히 살 때 우리는 두려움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를 누릴 수 있다네. 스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나에게 힘을 주셨다. 마지막 공식은 이것이라네. 자신을 믿고 새로운 길을 탐험하라. 자네가 혼자 늙어가고 있다는 한탄은 이제 희망으로 바뀔 수 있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라는 말이 있지. 이제라도 돈 행복이라는 잘못된 공식을 버리고 자네의 가슴이 진정으로 이끄는 길을 찾아 나설 용기가 필요하네. 그것이 예술 활동이든 새로운 사업이든 봉사 활동이든 혹은 그저 평범한 일상 속에서 자네만의 기쁨을 찾아내는 것이든 상관없네. 나는 이제 안타까움과 한숨 대신 새로운 희망을 품고 있다네. 재물은 모이지 않았을지언정 나는 나의 삶을 탐구하며 가장 중요한 진실 하나를 발견했지. 그리고 그 진실은 나를 더 깊은 행복과 평화로 이끌어줄 것이네. 자네의 이야기가 지금 삶이 힘들고 가슴이 뛰지 않는다고 느끼는 모든 이들에게 작은 위로와 새로운 시작의 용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란다네.
자네의 가슴은 아직 뛰고 있네. 그 소리에 귀 기울여 보게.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